안녕하세요. 오늘 집에 오자마자 이렇게 영상을 하나 찍게 됐는데, 오늘은 구독자 50명 뭐 이런 거를 얘기하기 전에 먼저 저에 대한 얘기를 좀 하면 구독을 좀 눌러주시지 않을까 싶어서 제 얘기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보통 생각하시는 시장에서 일하는 사람들보다는 좀 이른 나이에 시작한 편이에요. 그거는 이제 부모님 영향이 좀 있었다고 보여져요. 그때는 굉장히 좀 나이 들어 보이려고 머리도 막 뽀글뽀글하게 파마하고 막 엄청 어렵게 그렇게 센베이를 시장에서 팔게 됐거든요. 근데 그게 잘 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너무 몸이 굉장히 힘들고 돈도 안 되고 그래서 제가 그거는 한 11개월 만에 접었나 봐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시작하게 된 게 시장에서 이제 잡화 장사를 시작하게 됐어요. 어머니 때 연령대 분들을 상대하면서 되게 좀 힘듦을 많이 느꼈어요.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게 엄마들이 생각보다 좀 깐깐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, 이거는 마지막 부분에 좀 넣어야 하는 핵심 내용이 아닌가 싶긴 한데 빨리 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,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, 뭐지? 이게 손님 잘못이 아닌가? 내 잘못이었나? 라는 거를 먹는 걸로 업종을 변경하면서 좀 깨달았어요. 잡화 파는 거랑 먹는 거랑 뭔 차이냐? 이렇게 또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장사마다 조금 달라요. 잡화는 좀 어떻게 보면은 한 분이 들어오시면 이제 대화를 하면서 제가 말을 걸어가면서 파는 거고, 먹는 거, 특히 시장에서 먹는 장사는 주세요 장사예요. 그러니까 주세요 했을 때 제가 친절하게 드리고 좋은 제품 드리면 다시 오시게 되는 그런 장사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좀 짧죠. 아무래도 손님 상대하는 시간 자체가. 제가 좋은 물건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손님들에게 공급만 잘 하면 별로 문제가 없는 장사가 사실 먹는 장사입니다. 근데 사람을 상대하는 거라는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. 장사꾼들 흔히 손님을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 많아요.
생각보다 MBTI I로 시작하시는 내향형 분들이 제 주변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I예요. 내향적인 분들이 오히려 더 장사를 좀 조근조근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저는 그 E입니다. 굉장히 외향적인 타입이에요. 그리고 또 먼저 다가가는 걸 좋아하는 타입이기도 하고, 옛날에는 손님이 오면 저한테 손님이잖아요. 근데 지금은 사람입니다. 손님은 사람이에요. 그걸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이거 물건을 사가는 손님이 아니고 물건을 사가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제가 판매자의 마음가짐이 어때야지 장사하는 데 있어서 좀 편하냐, 그걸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사실 별거 아닌데 하기 힘든 거라고 봐요. 쉽지는 않습니다. 왜냐면은 손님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정말 그게 쉽지 않아요. 우선 전 손님이 왔을 때 지금 마인드는 저랑 비슷한 연령대가 오면 그냥 뭐 내 동생 아니면 뭐 내 사촌 뭐 이렇게 비슷한 연령대만 아니면 친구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시장이다 보니까 어른들이 많이 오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우선 호칭이 그냥 엄마, 아빠. 그러니까, 엄마 오셨어요? 뭐 드릴까요? 이런 식이에요. 아빠 뭐 드려요? 뭐 찾으셔요? 이런 식이에요. 근데 이게 호칭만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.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 달라졌기 때문에 우선은 손님들이 저한테 갖는 마인드가 달라져요. 어떻게 달라지느냐? 우선은 내가 손님을 손님으로 생각을 안 한다고 했죠? 사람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뭐 내 이웃입니다. 근데 내 가게에 와준 그 사람이에요. 사람 손님. 손님이 느끼기에 아, 얘가 나한테 물건 팔려고 그러는구나 라고 느껴지면 저는 장사꾼이 됩니다. 저는 자영업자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그분들이 봤을 때 다 안다는 말이죠. 고객은 다 알아요. 그러니까 손님들은 그 장사하는 사람의 마인드를 기본적으로 읽습니다. 특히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더 하죠. 근데 저는 그걸 좀 늦게 깨달은 거죠. 나는 장사꾼이니까 당연히 물건 파는 게 목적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?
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지옥을 저는 맛봤습니다. 그걸 깨닫는 동안. 근데 그걸 깨닫고 난 다음에는 좀 장사가 그냥 편합니다. 그러니까 그냥 뭐 더 설명이 필요 없어요. 그냥 손님 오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아닙니다. 안 사든 사든 스트레스가 아니에요. 이게 약간 좀 톤이 좀 이상한데 스트레스로 다가오지 않습니다. 이 손님이 지금 안 사간다고 나중에 안 올 거 아니잖아요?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랑 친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사가든 안 사가든 서운하지 않습니다. 서운함을 느끼지 않아요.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장사를 할 때 장사하는 사람들은 손님이 이렇게 간을 보다가 그냥 가면 이렇게 서운함을 느낍니다. 그걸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거부당했다 이렇게 느껴요. 그래서 그걸 계속 당하면 손님이 좀 무서워집니다. 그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고. 근데 그거를 초월을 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걸 좀 깨닫고 그냥 엄마 왔구나, 아빠 왔구나, 이게 더 맛있어요. 뭐 진짜 리얼로 추천합니다. 이건 맛이 있다. 이거는 뭐 맵다. 그 오시는 분들의 이제 성향에 맞게 그 나이대나 아니면은 뭐 잘 나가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런 품목에 맞게 굉장히 편안하게 다가가고, 그리고 그런 마인드로 장사를 하기 시작하는 순간 장사가 재밌습니다. 그래서 사람이 재밌어요. 왜냐? 그 전까지는 좀 힘들었던 고객이나 뭐 손님이 오면 힘들었던 게 안 힘들어집니다. 네, 정말 신기합니다. 겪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굉장히 내가 내 마음가짐 하나로 인해서 뭔가 다 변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손님은 손님이 아니고 내 이웃이고 물건을 사러 온 사람입니다. 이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인 것 같아요.